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지역에서 생산되는 먹거리의 선순환 체계 구축을 위해 각 지자체별로 푸드플랜 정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서산시가 최근 푸드플랜 비전 선포식과 함께 먹거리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서산시 임종근 농식품유통과장, 서산시 먹거리위원회 유병숙 공동위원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과장님, 이 푸드플랜이라는 말 좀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뭐 생소하게 느끼실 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좀 직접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푸드플랜은 이제 한마디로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먹거리 종합 계획, 먹거리 종합 전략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먹거리를 단순히 먹는 것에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또 먹거리를 생산에서부터 가공, 유통, 소비의 이런 농업적 관점에서만 보는 것이 아니고 현재의 먹거리 조달 체계, 예를 들어서 뭐 우리 지역에서 생산된 먹거리가 서울이나 대전의 어떤 도매시장을 경유해서 다시 지역으로 이제 유입되는 이러한 먹거리 조달 체계를 지역 내 조달로 전환하는 먹거리 선순환 체계를 구축을 하면서 이러한 일련의 과정에서 나타나는 먹거리의 안전이나 시민의 영양관리, 그리고 취약계층의 먹거리 복지 문제, 농업환경 보호 문제, 뭐 이러한 다양한 먹거리 문제들을 통합 관리하면서 이를 해결하기 위한 먹거리 종합계획이 푸드플랜이다.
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자, 위원장님께서는 이런 푸드플랜 정책에 대해서 평소에 관심을 좀 가지고 계시는지도 궁금하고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사실은 관심이 당연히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 안전한 먹거리에 대한 요청은 사실 오랜 세월 지속이 되어 왔습니다.
네.
초창기에는 생협운동이라는 이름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도 꾸준히 진행형입니다.
네.
사실 제가 서산시 먹거리위원회에 참여를 하게 된 계기도 제가 서산에 소비자생활협동조합이 있어요. 서산 아이코 소비자생활협동조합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곳의 이사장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네. 네.
이런 소비자들의 요청을 해소를 같이 하겠다라고 서산시에서 함께 하겠다고 하는 것이 저는 푸드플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서산의 푸드플랜은 사실 지역의 먹거리 전반에 대한 정책도 세우고 실행하고 지역의 안전한 먹거리 환경을 저는 조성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소비자의 한 사람으로서 서산의 푸드플랜이 아주 반갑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과장님, 이 지역 먹거리의 생산부터 유통, 소비, 뭐 나아가 안전이나 먹거리 복지 등 다양한 먹거리 이슈들을 종합 관리하는 정책이 이 푸드플랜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좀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예, 아시겠지만 우리 이제 서산시는 18만 명의 시민이 살아가는 전형적인 그 도농복합 도시입니다.
네.
우리 동지역을 중심으로 하는 도시지역, 그리고 면지역 간의 이제 소득 격차의 문제도 있고요.
네.
대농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반면에 상대적으로 중농과 소농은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네.
또한 먹거리 취약 인구가 이제 증가를 하고 있고, 또 시민들의 영양 결핍에 대한 문제, 비만에 대한 문제, 이러한 다양한 먹거리 문제들이 존재하고 있거든요. 서산시 먹거리 종합계획에는 중소농에게는 안정적인 판로를 만들어주면서 시민 누구나 건강한 먹거리를 공급받을 수 있는데 중점을 두면서 저희가 이제 지역에 안고 있는 다양한 먹거리 문제 해결에 집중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동안에 뭐 푸드플랜 정책 수립을 위해서 다양한 과정을 또 거쳐온 걸로 알고 있는데 직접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서산시는 이제 2018년 11월에 이제 시민 설명회를 가진 이후로 국비 지원을 받아서 먹거리 종합계획을 수립해 왔습니다.
네. 네.
시민과 공무원을 대상으로 해서 아카데미도 저희가 운영을 했고요.
예.
먹거리 시민 활동가, 시민 전문가 양성교육도 진행을 했습니다. 읍면동 순회교육을 통해서도 중소농가 위주의 로컬푸드 출하 조직도 저희가 만들어냈거든요.
예.
특히 농식품부의 푸드플랜 패키지 지원 사업, 전국 1순위로 저희가 선정이 돼서 5년간 국비 30억 원이죠. 30억 원이 지원되는 7개 사업의 지원 성과도 저희가 만들어냈습니다.
예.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저희가 서산시 푸드플랜은 시민들과 소통 그리고 협업으로 만들어 가겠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 있는데요. 시민과 우리 행정이 함께 참여하는 먹거리 준비위원회를 만들고 13번의 회의를 저희가 이제 통해서 현재의 푸드플랜 기틀을 놨다, 뭐 기초를 만들었다, 이런 단계까지 왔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렇군요. 자, 이렇게 탄생한 게 이 서산시 먹거리위원회인 것 같은데, 예, 위원장님, 이 먹거리위원회가 좀 어떤 것이고 이렇게 초대 위원장으로서 함께하게 된 소감과 각오도 궁금한데요.
네, 그 서산시 먹거리위원회는 5개의 분과 50명의 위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직 공무원 25명에 민간위원 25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사실 지난 과정에서 논의하고 사실 고민하고 그 실천 과제를 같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역시나 그 민과 관이 함께 협력하고 풀어가게 될 것이 서산의 그런 먹거리 위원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사실은 지금 많은 고민을 했지만 이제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실천 과제나 정책 제안, 수정 이런 것들이 꾸준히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사실 그 지난번 비전 선포식 이후에 초대 위원장이 되고 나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처음에 사실은 별 감흥이 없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깨도 무거워지고 점점 이 자리가 <laughs> 정말 중요한 자리구나라는 거를 점점 실감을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네.
사실 무엇이든 시작이 중요하고 그래서 그 앞에 초대라는 것이 사실 붙잖아요.
그렇죠. 네.
사실 그래서 앞으로 서산시 먹거리위원회 향후 방향을 잡고 저희가 민간이 상생 협력할 수 있는 방식을 모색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생협 활동을 11년 좀 넘게 했어요.
오래 하셨는데.
소비자생활협동조합 그 활동이거든요.
네.
그리고 2019년에 사실 서산에 처음으로 서산 아이쿱 소비자생활협동조합을 법인 창립을 하게 됐습니다.
네.
지금 현재 600여 명의 조합원들이 있고요.
음.
사실 그런 경험을 살려서 열심히 하라고 <laughs> 초대위원장으로 선정을 해주신 것이 아닐까.
음. 네, 과장님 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과장님, 그러면 이 서산시 먹거리위원회 구체적으로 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예. 서산시 먹거리 보장 기본조례가 제정이 되면서 먹거리 준비위원회가 먹거리위원회로 전환이 됐습니다.
네. 네.
위원회를 이끌어갈 위원장은 우리 서산시장님하고 저와 이렇게 함께 자리를 해주신 유병석 위원장님이 공동위원장으로 이제 위촉이 되었고요.
예.
유병석 위원장께서 주신 말씀과 같이 총 5개 분과 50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까지 13번의 이제 먹거리 준비위원회 회의를 거쳤는데요.
음.
함께 만드는 먹거리 자치공동체 올투게더 서산이라는 서산시 먹거리 비전이 만들어졌고, 이 비전 실현을 위한 4개의 전략, 그리고 12개의 과제, 40개의 세부 사업을 우리 먹거리 준비위원회에서 발굴을 했습니다.
어. 네. 음. 예.
앞으로 우리 서산시 먹거리위원회에서는 먹거리 문제 해결과 관련된 각종 시책을 발굴을 하고 이렇게 발굴된 시책을 실행해 나가기 위한 조정이나 조율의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음. 그렇군요. 자, 위원장님, 그럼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좀 궁금한데요.
네, 당연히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희 먹거리위원회가 생산, 유통, 보장, 상생, 운영 이렇게 5개 분과가 있습니다.
음. 네.
서로 간의 소통이 저는 가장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저희 분과뿐만 아니고 관과의 협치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사실 오늘 분과장님들과의 첫 모임이 계획되어 있어요.
네.
이 방송 전에 미리 계획을 했었는데 오늘 만나서 향후 실천 방향의 큰 틀을 한번 논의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그 이후에는 아마 각 분과별 논의들이 충분히 활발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실천 과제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가지 주어졌는데 그중에 가장 무엇을 우선적으로 할 것인지도 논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 이게 초창기다 보니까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음.
각자의 눈높이가 사실은 달라요. 그러니까 관의 눈높이가 다르고 민의 눈높이가 다르고 저희 각 분과의 눈높이가 또한 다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그 눈높이를 어느 정도 맞추기 위한 교육이 저는 초창기에는 가장 중요한 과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과장님, 또 이 위원회 위촉식과 함께 서산시의 푸드플랜 비전 선포식도 함께 진행이 됐는데 서산시 푸드플랜 추진 방향, 또 구체적인 내용도 함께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지난 5일이었죠. 저희가 그 먹거리위원회가 출범을 하면서 서산시 먹거리 비전 선포식이 있었습니다.
네.
이 먹거리 비전 선포식에서는 5개의 기관단체, 우리 관내에 5개 기관단체가 지역농산물의 생산과 소비, 그리고 행정적인, 그리고 재정적인 이런 지원 등의 내용으로 먹거리 협약을 체결을 했고, 또한 서산시 푸드플랜에 대한 시민들의 바람, 그리고 응원의 목소리, 뭐 이런 내용을 담은 영상 상영도 했었습니다.
예. 네.
또한 먹거리위원회의 5개 분과장님께서 직접 먹거리위원회 향후 운영 방향에 대한 발표도 현장에서 있었는데요.
네.
특히 제일 좀 저희가 중점을 두고 봐야 될 것은 서산시 먹거리 헌장도 채택이 되었습니다.
네.
이 먹거리 헌장 채택의 의미는 시민 모두가 이제 먹거리의 생산자이면서 소비자이고 먹거리를 소중한 이웃과 함께 나누는 이 전달자로서의 역할 등 먹거리의 가치를 시민 모두가 함께 실현해 나가자는 의지의 표현, 뭐 이런 표현이 담겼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은 이러한 먹거리 헌장에 기초해서 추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위원장님, 먹거리 위원회도 푸드플랜의 파트너로서 다양한 목소리를 좀 낼 것 같은데 좀 바라는 부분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예로부터 식약동원이라고 했습니다.
네.
사실 먹는 것이 약이다라는 거거든요. 사실 일상적으로 저희가 먹는 것이 우리 몸의 약이다라고 할 때는 그 중요성을 그 한마디로 다 표현이 됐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서산 시민들이 그저 지역의 먹거리라고 먹는 것이 아니고 신선하고 안전하게 관리된 서산 지역의 먹거리를 먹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시민으로서 서산시 먹거리가 또한 지속 가능하길 바랍니다. 일시적인 어떤 저희가 행사나 이런 것이 아니고 꾸준히 지속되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농사를 지으시는 농민께서는 환경을 생각하고 먹거리의 안전을 생각해서 지속 가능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셨다라고 한다면 소비자들은 그렇게 생산된 것들을 기꺼이 소비할 수 있는, 그래서 그것이 지속될 수 있고 안전함이 보장될 수 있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그 안에는 사실은 윤리적인 생산과 윤리적인 소비라는 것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실 생산과 소비의 윤리를 들이대기에 좀 이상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한 번만 더 생각해 보면 상당히 적절한 말이거든요. 윤리적인 관점에서 자기 양심에 맞추어서 생산하고 그저 싼 먹거리가 아니고 적절한 가격을 지불하고 소비하는 윤리적인 그런 소비들, 공정무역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 그 윤리적인 소비에서 바탕이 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사실 지역에서 그렇게 윤리적인 생산과 소비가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음. 음. 네.
이걸 위해서는 저희 서산시와 저희 민관이 꾸준히 소통하고 협력이 이루어지게 될 거고 이게 저희 숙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과장님, 실제로 이 푸드플랜에 좀 직접 참여하는 농가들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농업 현장에서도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좀 어떤가요?
예, 이 푸드플랜에는 뭐 생산이라든지 가공, 유통, 소비, 또 안전, 뭐 영양관리, 복지, 이 환경, 뭐 일자리 등 다양한 영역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지만은 가장 기본적인 요소는 먹거리의 안정적인 생산, 그리고 건강한 생산, 가공, 유통, 소비, 이 분야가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푸드플랜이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게 된다면 좀 어떤 효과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효과들이 있겠습니다. 서산시 먹거리 종합계획 푸드플랜은 외부 조달 먹거리 체계, 앞서 제가 말씀을 드린 바 있지만 외부를 경유해서 다시 들어와야 되는 이러한 조달 체계를 지역 우선 소비, 이러한 내부 조달로 전환하는 과제를 담고 있기 때문에 중소농 육성을 통한 지역농업의 안정화, 또 저희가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음. 예. 음. 네.
특히 저 취약계층에 대한 먹거리 문제가 중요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그 취약계층에 대한 먹거리 제공으로 먹거리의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 이러한 이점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그런 효과가 있고, 특히 저희가 이제 현대인들이 겪고 있는 비만 문제나 영양 결핍의 문제, 농업 환경 보호 문제 해결 등의 다양한 효과도 저희가 기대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자, 위원장님은 좀 어떤 효과가 있을 것으로 보십니까?
생산자도 소비자도 서산의 시민입니다.
네.
사실 지금은 저희가 일부러 친환경을 찾아야 되는 상황이죠. 근데 서산시에서 앞으로 이 푸드플랜이 잘 된다라고 한다면 저희가 사실 굳이 일부러 그런 데를 찾지 않아도 서산의 지역 먹거리만큼은 그냥 구입하는 것 자체가 친환경 그런 생산품이 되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그렇죠. 음. 어. 네.
그리고 그 안에 분명히 여러 가지 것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단순한 생산과 소비가 아니기 때문에 캠페인이나 교육이나 이런 우리가 사는 세상 우리가 함께 만들겠다라는 사회적인 것들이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저는 서산의 그 먹거리가 잘 된다라고 한다면 그 작은 복지국가?
음. 네.
그것이 서산시가 되지 않을까, 그런 희망과 바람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어. 음. 네.
<laughs>
그러기 위해서 굉장히 좀 많은 노력이 좀 필요하겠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이 시민들의 먹거리 뭐 가장 기본적인 복지 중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 서산시의 푸드플랜을 비롯한 먹거리 정책에 대해서 좀 보완이 됐으면 하는 부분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거는 농민들에 대한 그 보장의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음,
사실 생협활동에 중요한 것이 아까 과장님께도 말씀을 하셨지만 그런 부분입니다.
네.
생산된 것이 제대로 소비될 수 있고 그분들이 본인들의 소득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생산이나 소비가 불규칙하기 때문에 사실 농민들이 본인들의 소비를 그 수익 부분을 상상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예측하실 수가 없어요. 어떨 때는 괜찮았다가 어떨 때는 폭락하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농민들이 그것들을 예측할 수 있고 미래의 삶을 계획할 수 있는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서산시에서는 그런 가격적인 보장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 가격에 그 갭이 생길 수 있어요. 소비자가 사는 것과 공급하는 것의 갭. 이것이 서산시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약간 가격이 높게 생성이 되었다 하더라도 서산 시민들은 안전함이 보장이 되었다면 아마 기꺼이 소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군요. 자, 과장님, 이 정책 추진 과정에서 시민들과의 소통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런 관련된 좀 계획도 좀 있을까요?
예. 시민 설명회라든가 민관이 함께하는 거버넌스, 먹거리위원회 출범 등의 사례만 보더라도 아시겠지만 우리 행정에, 우리 서산시의 일방적인 추진이 아니라 시민들과 소통과 협업을 통해서 교감을 하면서 지금까지는 지역 먹거리 문제 해결을 위한 푸드플랜 추진 기반을 만들어 왔다.
네. 네.
이렇게 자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일정은 체계적인 실행 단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네.
서산시 먹거리위원회가 중심이 되겠지만 워크숍이라든지 설명회, 공청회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저희가 시민들과 머리를 맞대고 함께 고민을 하면서 시민 중심의 서산시 먹거리 종합계획, 이 푸드플랜을 차질 없이 저희가 실행해 나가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예. 네. 자, 그럼 두 분 이제 마지막으로 좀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으신 말씀 좀 한마디씩 좀 부탁드릴게요. 먼저 위원장님부터 해주시겠습니까?
제가 서산시 먹거리위원회 위원장이어서가 아니라요.
네.
사실 다른 지역과 비교했을 때 서산시 먹거리 정책은 아주 서서히 하지만 제대로 된 길을 찾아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서두르지 않고 민간이 함께하는 길을 찾겠다고 하시는 그 길을 어렵지만 잘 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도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저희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할 일도 되게 많을 것 같고 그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하고 민과 관이 어떻게 협치하는 것이 좋을 것인가라는 숙제를 안고 저희들이 꾸준히 노력하고 소통하고 이루어내는 그런 과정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과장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이 먹거리 종합계획 푸드플랜 추진은 문재인 정부의 핵심 농정과제이기도 하고요.
네.
민선 7기 서산시장의 공약이기도 합니다.
네.
민선 7기가 들어서면서 우리 서산시에는 농식품 유통과가 이제 만들어졌고 푸드플랜의 체계적인 추진을 위해서 농식품 유통과 내에 먹거리 지원팀도 꾸려졌습니다.
네. 네.
함께 만드는 먹거리 자치공동체 올투게더 서산이라는 서산시 푸드플랜의 비전 실현을 통해서 서산시를 대한민국에서 가장 모범적인 먹거리 자치 공동체로 저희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보고 계실 텐데요.
네.
지켜봐 주시고 또 함께 해주시고 또한 많은 응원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은 서산시 푸드플랜 방향에 대해서 서산시 임종근 농식품 유통과장, 서산시 먹거리위원회 유병숙 공동위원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